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내용은 황금 재료가 없이 황금 재료가 있는 것처럼 재료를 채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패치가 뜨면서 이 도감에 내리시면 이 모험일지 도감 보상이라는 게 나왔어요. 여기 모험일지 도감 보상 보시면 모든 분들이 다 이거를 받으셨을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십일 단계, 십일 단계 보시면 코렌 보물 재료 상자라고 있거든요. 여기서 구성품 정보에 보시면 여기에 황금 양털이랑 황금 풍뎅이를 그대로 쓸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 황금 양털이랑 풍뎅이밖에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여기 조금만 더 올리시면 여기 삼 레벨 달성의 보물 재료 상자, 여기에 이제 달걀이랑 황금 거미줄, 황금 양털이 이렇게 있습니다. 보통 거미줄이 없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없어가지고 이거를 못하고 있는데 황금 거미줄이 없으신 분들은 여기를 이용하시면 얻을 수 있겠죠. 그래서 황금 재료가 없으셔서 만약에 조금 피곤하게 하셨던 분들은 여기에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